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 새벽 함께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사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사 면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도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는다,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베드로와 있었던 과거의 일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일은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베드로가 안디옥에 있을 때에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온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전체 맥락으로 볼 때에 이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라는 것은 야고보가 파송한 이들이 아니라 당시 야고보가 감독으로 있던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들은 철저한 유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유대인들끼리, 이방인은 이방인들끼리 식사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어울리는 것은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유대주의자들이었죠. 자, 그래서 베드로는 이들이 오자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니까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라고 합니다. 자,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 비난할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떠났다라는 이 말, 헬라어로는 아포리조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경계를 지어서 다른 것으로부터 구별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분리를 의미하는 말이죠. 즉 베드로는 이방인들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분리시키고 멀리 떨어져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바울은 베드로를 책망하였습니다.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이유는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자, 유대인들이 그와 같이 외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와 같이 외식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바울은 베드로의 행동을 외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위선이란 뜻이죠. 위선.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그 내면의 믿음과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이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만나게 되죠. 그 이방인 고넬료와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방인에 대한 생각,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방인의 구원과 또 이방인에 대한 관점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 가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그런데 안디옥에서 보여주는 베드로의 모습은 자신이 스스로 말한 그 믿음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함께 식사하던 이방인들을 떠났습니다. 아포리조, 경계를 지어서 완전히 구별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라고 하였던 그가 스스로 경계를 만들고 지금 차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던 또 가르쳐 주셨던, 그래서 자신이 믿고 있는 그 믿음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베드로와 같이 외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유대인들이라는 것은 안디옥에 있던 유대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안디옥에 있던 유대인들 가운데에 자신이 그전에 가지고 있던 그 유대교의 믿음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어울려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베드로와 같이 지금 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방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함께 교제하고 있던 그들이 이제는 그들이 이야기하고 그들이 말하였던 그 신앙과는 다르게 이방인들과 자신들을 구별지어서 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나바마저도, 바나바마저도 그런 외식하는 모습에 유혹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였고 당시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이 베드로의 행동은 이처럼 그를 바라보는 많은 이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다른 성도들이 그 베드로의 잘못된 행동을 바라보면서 따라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게 된 이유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책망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이런 책망을 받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교훈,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그런 믿음과 다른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책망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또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실족하거나 또는 우리를 보고 우리를 따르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와 똑같은 잘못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늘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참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어야 하는 겁니다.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참 믿음의 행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리더들은 리더를 따르는 팔로워들에게 믿음의 행위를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부모 세대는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행위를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팔로워들이 잘못된 리더의 모습을 보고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다음 세대들이 부모 세대의 모습을 보고 잘못된 모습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 세대는 다음 세대에게 외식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말로는 말씀 읽어야 한다, 말로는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삶 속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말씀보다 미디어를 더 좋아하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아뢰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가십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의 다음 세대도 그대로 따라하게 되는 겁니다. 말로는 예배를 올바로, 올바로 드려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예배의 최우선을 두기보다는 예배보다 다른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고, 예배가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서 예배에 지각을 하고 주일 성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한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 다음 세대는 그대로 따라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 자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수많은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대들은 교회 안에 있는 수많은 어른 세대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보는 그 어른들의 모습 하나하나가 모두 그 아이들에게, 그 다음 세대들에게 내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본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 또 우리가 가르치는 믿음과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까?
어, 예전에 한국에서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읽었던 책 가운데 원천 침례교회를 담임하시는 어, 이요, 김요셉 목사님이 쓰신 책이 있습니다. 어, 이 목사님은 이제 교회에서 세운 수원중앙기독학교의 교목이기도 하시는데요. 뭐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어, 뭐, 뭐 이미 십 년이 지났으니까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주일학교 사역에 있어서 아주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 그 목사님의 책, 그 내용은 사실 잘 뭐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까 책 내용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그 제목만큼은 제 마음속에 또 제 머릿속에 아주 깊이 박혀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뭐냐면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입니다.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가르치겠습니까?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결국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교회에서 보여주는 모든 삶의 모습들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보여주는 모든 삶의 모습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의 삶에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외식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믿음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까? 이에 대한 답을 바울은 오늘 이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이제 내가 비록 육체 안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의 태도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왜 예루살렘에서 온 그 할례자들, 그들 때문에 이방인을 떠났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두려웠습니다. 여전히 베드로의 자아가 강하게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베드로는 그 자신의 옛 자아 때문에 그 할례자들이 두려웠습니다. 여전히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못하여서 내 안에 남아있는 그 자아가 할례자들이 온다는 그 소식만으로 그들을 두려워하게 만든 것이죠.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합니다. 우리의 옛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옛 자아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옛 자아가 있는 상황에서는 그것이 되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는 오늘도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옛 자아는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을 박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갈 때에 이제는 나의 옛 자아가 나타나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내가 믿는 믿음과 나의 삶이 일치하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